은근히 끌리는 남자의 매력 포인트 있어요?
아, 노래 잘하는 거랑 춤 잘 추는 거예요.
남자친구도.
노래를 잘 부르긴 해요.
어, 진짜. 그런 스킬이 있으면은 얼굴이 잘생기지 않아도 좀 끌려요?
네. 네. 싸우다가도 그렇게 노래 부르면 약간 풀려요. 뭔가 막 <laughs> 약간 약간 풀리는.
사우나가 어떻게 노래 부르는데 풀려요? 아, 진짜요?
네.
남자를 볼 때 어떤 매력을 봐요?
음. 엄청 확신이 있는 사람. 그러니까 뭔가 내가 얘기하는 거나 내가 상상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확신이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확신이라던가, 내가 어떤 거에 대한 취향이 확실하다라던가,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얘기에 대해서 굉장히 애매하지 않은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
아, 아, 자기 자신이.
그러니까 일을 할 때도 그렇잖아요.
오.
분명하게 얘기해주는 사람이 중요하고, 뭔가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도 그 문제에 집중하기보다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. 나.
은근히 끌리는 남자의 매력 포인트가 있어요?
약간 잔망스러움?
되게 뭐 경험담이 있어요?
말을, 말을 툭툭 하는데 좀 재치 있고 약간 그런 포인트?
행동이 아, 말을 경우
향수가 확실히 자기 관리를 제일 잘하는 것처럼 보여져요.
아, 어떤 향 좋아하는데요?
네. 저는 그냥 자기한테 맞는 향 아무거나 그냥 뿌리면은 되게 좋게 보이는 것 같아요.
약간